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맥점에 관한 문제가 되어 있고요. 가장 먼저 흑이 단순하게 이곳을 들어가는 수는 백이 자리를 끼우게 되죠. 네, 흑이 단수일 때 백도 이면서 단수가 돼서 이 흑 석점이 잡히면서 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단순하게 흑이 자리에 들어가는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. 흑이 이 자리에 둔 수가 급소처럼 보이는데요. 이때 백은 이곳을 건너붙이게 됩니다. 흑이 이 자리에 둘 때 백은 여기를 끊게 되고요. 자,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단수치게 되면은 흑이 백 한 점을 따내서 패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에 두는 수가 되겠습니다. 백이 이곳을 두게 되면 흑이 오른쪽으로 건너가는 순간 이 백은 저절로 잡히게 되겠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2번 자리에 두지 않고 이 자리를 찝었을 때가 문제인데요. 이때 무심코 흑이 단수 치었다가는 백도 이면서 단수가 돼서 이 흑 석점이 잡히면서 백이 살아가는데요. 하지만 자, 흑은 3번 자리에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늘게 되면 이곳은 자충이 돼서 백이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 전체는 그대로 잡히게 되겠습니다.